드디어 해결했습니다.
정말이냐?
네.
이 건에 대해선 철저하게 비밀을 지켜야 한다.
네, 알겠습니다. 저밖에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입단속하겠습니다. 과장님! 요 치질 방석을 깔면 조금 더 낫대요. <laughs> 파이팅이요! 쾌차하세요. <laughs>
이거 왠지 씁쓸하구만 그래. 하.
여보세요? 아, 예, 상무님. 아, 전데요. 오늘 저녁에 시간 어떠세요? 아, <laughs> 주말에는요?
저 거만 떨고 있는 젊은 사람이 누구냐? 소위 말하는 신의 아들, 사장님의 큰아들, 바로 엄친아 팀장.
자, 다음은 연설용 프롬프터 시스템입니다. 앞에 제가 자료 나눠, 나눠드린 거와 같이
화려한 스펙에 넘치다 못해 흘러나오는 자신감, 천상천하 유아독존 포스!
그래서 이번에는 좀 더 다른 방향으로 진행한 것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참, 진짜. 아니, 다들 왜 이렇게 배포가 작습니까? 예? 한번 실패했다 해서 다른 방향으로 바꾸는 거, 그거 굉장히 어리석은 짓이에요. 다시 한번 더 밀어붙여요. 무조건 내 말대로 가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네. 네.
역시 누가 사장님 아들 아니랄까봐, 으이구.
아니, 아무리 자기가 신의 아들이라도 그렇지.
그러게 말이야. 나 같았으면 그냥 확! 에이.
아휴, 참어, 참어.
신입사원 한성실 씨, 팀장님 발견! 혹시 또 뭔가 생각이 난 거야?
어, 팀장님,
아까 회의에서 하신 말씀 정말 좋은 말씀이었는데 음, 제가 아직 신입사원이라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그걸 이해를 못해. 그게 작년에 대박 터진 기획인데, 어? 그런 좋은 기획을 당신들이 이해를 못해서 그렇게 만들었잖아, 어?
어, 그러면 그 기획안에 조금만 수정하면 완벽해지겠네요.
그러니까. 그럼 자네는 어떻게 더 추가하고 싶은데?
어, 제 생각에 말이죠. 이번엔 야외에서 진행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괜찮네. 그렇게 해봐.
<laughs> 감사합니다.
이런 유형의 상사는 반박을 하면 자신에 대한 도전이라고 생각하기 쉽지. 자칫하면 건방진 후배로 찍혀 사회생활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으니 우선 상사의 의견에 동조를 한 후 우회적으로 의견을 꺼내는 것이 포인트. 대리 시절에는 진상짓, 과장이 되고 나선 리더십 제로 상사? 이런 유형의 상사? 나에게는 도움이 안 되는 나쁜 상사라고 실망하고 있나? 하지만 자신이 어떻게 접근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상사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이때는 무작정 무능한 상사, 나쁜 상사라고 매도하기보다는 함께 이해하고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한 거야.
안녕하세요, 과장님.
어, 그래요, 성신 씨.
자리 좀 앉아도 되겠습니까?
아, 그럼요. 예, 아니.
고맙습니다. 과장님, 커피 좀 드십시오.
어, 아이, 고마워.
<laughs> 아닙니다. 과장님, 혹시 이번에 기획된 프로젝트 건 말입니다. 혹시 제가 함께 참여할 수 있을까요?
음. 아이, 자네가?
예. <laughs> 과장님과 같이 도와드리면서 제가 정말 많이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아이, 그럼 고맙지 뭐.
아닙니다.
잘해보자고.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 한번 해보자고.
고맙습니다.
이외에도 사실 다양한 유형의 상사들이 있는데 어, 후배 직원들의 입장에서 이런 상사를 대할 때는 그 주변에 많은 노하우가 있는 동료나 선배들을 통해서 조언도 얻고, 대신 그 너무 직접적으로 이렇게 대립적인 관계를 갖고 가는 거는 상사와 부하 관계에서는 오히려 부하한테 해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조언들을 잘 활용해서 효과적인 직장 생활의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